안녕하십니까. 다모의 준비된 창업교실의 김진수입니다. 자, 이건 3단계로 넘어왔습니다. 2단계까지 과정 어떻게 좋은 시간 되셨습니까? 2단계까지가 준비된 창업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부분이었다면 이제 3단계에서부터는 응용 부분과 실전 부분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업종별 준비된 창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4차 산업혁명, 신기술, 인공지능, 로봇 같은 이런 부분들로 인해 가지고 제조업이나 기존의 뿌리 산업들, 농업, 제조업 같은 그쪽에서는 상대적으로 도태되어 있다, 침체되어 있다, 수출이 둔화되고 힘들고 있다 라고 하는데, 제가 하도 답답해서 이 업종별로 다 했습니다. 준비된 창업을 통해 가지고 어떤 업종이든지 새로운 돌파구를 찾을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멈춰 있지 마시고 새로운 도전을 갖다 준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과정을 준비했습니다. 다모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창업, 계속 시간대마다 강조를 갖다 했기 때문에 6가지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3단계 업종별과 시나리오 재밌게 들어갈 것입니다. 업종별 시나리오 수강대상 2단계를 갖다가 다 이해를 하셨던 분, 개념을 이해하고 이제 업종에 따라 가지고 각 업종별로 준비된 창업을 얼마든지 적용을 가능하다 는 부분에 대해서 그분들한테 팁을 갖다가 만들어 새로운 접근 방식의 전환을 갖다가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제 경험상 비춰가지고 드리는 겁니다. 자, 업종별 준비된 창업 과정은 우리 산업 표준분류, 표준 산업분류에서 A부터 U까지 모든 업종에 대한 부분을 커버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교육과정을 준비한다고 힘들었고 아직 부족한 점이 보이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모든 산업들에 대해서 준비된 창업을 통해 가지고 지금 실업자들과 일자리를 갖다 만드는데, 새로운 일자리를 만드는데, 그리고 산업 구조를 갖다 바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요 과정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업종별 준비된 창업. 우리 신체 부위 중에서 필요 없는 부분이 어디가 있을까요? 머리카락, 발가락, 새끼손가락, 새끼발가락, 허벅지, 어디가 있을까요? 인체는 다 제 역할을 갖다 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그 하는 부분에 버릴 게 손톱, 발톱까지도, 심지어 콧구멍의 코털까지도 의미가 있죠. 다 그렇게 쓰임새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A부터 U까지 표준산업 분류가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없어도 될 산업이 어떤 건가요? 금융 및 보험업, 농업, 임업, 어업인가요? 광업인가요? 우리 탄광이 다 말랐기 때문에 광업은 이제 필요 없을까요? 과연 그럴까요? 예술, 스포츠 및 여가 관련 서비스 없애도 무방할까요? 아닙니다. 모든 것들이 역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 없는 산업이 없으면서 이 산업 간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을 해서 우리 사회를 갖다가 돌아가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산업들의 종사를 갖다가 여기서 다 취업을 하고 창업도 하고 새로운 기관이 만들어지고 또 없어지고 하죠. 이 산업들 간에 서로 엮이고 얽힌 실타래들을 복잡하게만 하지 마시고 서로 시너지를 갖다가 가지고 서로 보완을 통해 가지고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교육 과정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산업지역별 특성을 갖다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요인을 갖다 분석해서 산업 간의 연관성을 갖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즉 산업 간에 필요 없는 부분은 강점을 강화할 부분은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하면서 서로 서로 약한 산업들 간의 시너지를 갖다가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대상 산업을 선택을 갖다 하게 되는데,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산업을 하실 건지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도 강조를 갖다 한 적이 있습니다. bizinfo.go.kr 기업마다 여기에서는 어떤 업종별, 지역별, 금융, 기술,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이 비즈인포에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 보이시죠? 금융, 기술, 인력 이런 부분에 대해서 월별로 최근 거래, 전년도 지원됐던 부분들이 어떤 게 있었고 이달에 지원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다. 정부 투자 사업에 보조금, 지원금, 출연금 모든 정보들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드시 중소기업이라면 비즈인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이트를 갖다가 웬만한 컨설턴트보다 본인이 직접 비즈인포를 갖다가 해석을 하시는 게 많은 부분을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더, 창업자라면은 K스타트업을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여기에 교육과 관련된 부분들, 창업시설 공간이 필요함, 멘토링, 컨설팅, 사업화, 정책자금, R&D 판로, 해외 수출, 행사 네트워크, IR도 투자도 가능하고 아이디어 오디션도 가능하고 창업 자가진단 키트도 있고 온라인 법인 설립, 즉 우리는 어린이 CEO, 애들도 지금 CEO 공부를 갖다 할 수 있는 거죠. 즉 우리나라 창업과 관련된 모든 정보들이 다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두 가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기업마당 그리고 K스타트업 두 개는 반드시 기억을 하십시오. 비즈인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원사업 분야, 지역별로, 그 다음에 부처별로, 업종별로, 가점 우대. 이게 지금 기업마다 인정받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 여기 기업기술연구소 인정을 받은 기업들에 대해서 혜택이 되는 정부 지원 사업이 어떤 게 있을 건가? 기술가치 평가를 갖다 받았다고 그랬죠. 기술평가를 갖다 인정을 받으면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이렇게 내일 채용 공제 가입 기업들한테는 어떤 지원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복수개 선택이 가능합니다. 복수개도 선택이 가능하고, 부산이다 그러면 부산에 소관부처가 나는 보건복지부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서 재밌습니다. 이게 빅데이터의 위력입니다. 맞춤형, 이걸 쓰는 방법을 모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불필요한 비용들을 지불을 하게 됩니다. 컨설턴트들 이런 부분에 이거 가지고 잘 알기만 해도 돈을 갖다가 많은 부분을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절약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자, 업종별 준비된 창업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갖다가 요 교육과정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살펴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창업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전 업종 개황을 갖다가 분석을 했습니다. 전체 산업 해서 이 22개 하위 업종별로 개황, 강약점, 사례 분석, 그리고 준비된 창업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 순서대로 진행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과정 종합으로 본 교육과정을 마치도록 할 겁니다. 상당히 긴 과정이, 긴 여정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필요한 업종만 선택해서 보실 수도 있도록 구성을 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통계정보들이 기본적으로 업종별 분류를 하기 위해서 통계정보를 담았습니다. 여기에서 지역 총생산 GRDP라고 하는데, 지역별로 총생산, 우리 GDP하고는 GDP는 국가 총생산이죠. 거기에 따라 가지고 지자체별로 지역 총생산 지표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지역 총생산과 지역별 지역 총생산, 취업자 수 증가율 같은 경우는 국가통계포털 코시스에서 자료를 참조를 했고, 사업체 증감률, 연구개발비, 사업성, 시장성, 안정성, 우리 준비된 창업에 관련돼 있던 지표들, 관련이 있는 지표들로 뽑았습니다. 뽑아가지고 이 5개 지표 통계 정보들은 원스톱 산업통계 종합포털, 그래서 이 주소에서 자료를 찾았습니다. 제가 만든 자료가 아니고 국가의 통계 정보를 갖다가 기초로 해가지고 자료를 구성을 했습니다. 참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이거는 산업 전체적으로 보는 겁니다. 지역 총생산, GRDP를 갖다 GRDP와 지역별 지역 총생산, 그리고 취업자 수 증가율, 사업체 증감률을 갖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국가 전체가 되겠죠. 국가 전체 지역 총생산으로 볼 때는 2012년부터 2016년까지 별반 없이 2%, 3% 해서 누적 증가율이 되겠죠. 총 5년 동안 15% 증가를 했습니다. 국가 지역 총생산이 늘은 거죠. 5년 해서 5년 전 2012년 대비 2016년 볼 때는 한 15% 정도 증가를 갖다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역별 지역 총생산을 보면은 경기, 서울이 경기보다 낮죠? 경기가 제일 높습니다. 경기도가. 경기, 서울, 충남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취업자수 증가율, 취업자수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는데 전년 대비 증가율이기 때문에 각각의 지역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취업자 수가 취업자 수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을 뿐이고 실질적으로 5년 전 대비로 본다면 6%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업체도 2013년서부터 늘다가 4년, 이거는 4년, 2012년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4년 전 대비로 볼 때는 9.7% 사업체도 늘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연구개발비 증감률, 시장성, 사업성, 안정성. 이제 국가 차원에서 보는 겁니다. 국가 전체 차원에서 볼 때 연구개발비 증가율은 자꾸 떨어지고 있기는 하지만은 5년 전 대비 5년, 이건 평균입니다. 5년 평균 7% 상승을 갖다가 했다. 즉 국가 전체 전반적으로 볼 때 연구개발비는 좀 늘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시장성, 즉 시장 규모를 보는 겁니다. 시장 규모를 볼 때도 들쭉날쭉 하다가 거의 2.6% 정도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을 갖다 유지하고 있는 거죠. 영업이익률로 볼 때는 평균 5.7%, 영업이익률도 좋아지고 있는 편이죠. 전체 산업을 토탈한 겁니다. 좋은 기업, 나쁜 업종, 좋은 업종 다 포함해가지고 봤을 때 그렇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안정성을 보게 되면 차입금 의존율을 갖다 보는 건데 자꾸 낮아지고 있습니다. 2012년도에 엄청 올랐다가 2016년도에는 엄청 줄어들죠. 의존율 38% 있다가 차입금 의존율이 35%, 평균 37% 정도를 이게 높다 낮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구분이 없지만은 전반적으로 비슷한 실적들을 갖다가 38%에서 35%를 유지를 갖다 하고 있다. 자, 이제 업종을 갖다 전체 업종을 놓고서 한번 보겠습니다. 볼 때 매출액 증가율 2.6%, 5년 전 대비 2.6% 상승을 했다 그랬죠. 그러면은 매출액 증가율이 높은 쪽이 시설 이쪽으로 갈수록 높은 쪽이고 이쪽이 낮은 쪽입니다. 높은 쪽이 시설 보건 하수 쪽에서 매출이 급증을 갖다 했고, 그 다음에 매출액 영업이익률 5.7%라고 했는데 광업, 예술, 부동산, 과학 쪽이 영업이익률이 상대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높아졌다. 부동산이 여전히 높죠. 예술 쪽도 높은 걸 알 수 있어요. 나중에 이쪽 들어가 보면은 상세한 내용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광업도 높습니다. 이거는 초기 투자 한번 제대로 초기 투자가 많지.
지금 기술이 발달하면서 광업 부분에 대한 수익성도 높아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건설, 농업, 도매, 보건, 행정, 국제 이쪽은 낮다라는 걸 마진이, 즉 이쪽의 수익성이 낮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마찬가지 아까 매출액 증가율도 이쪽이 낮은 거죠. 출판, 부동산, 건설, 즉 침체되어 있다라는 쪽입니다. 이쪽. 제조가 이쪽 편에 있죠. 상당히 낮은 쪽에 제조, 농업, 예술 이쪽 부분이 전반적으로 경기가 침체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차입금 의존율, 이걸 37%인데 차입금 의존율이 높은 쪽이 이쪽입니다. 낮은 쪽이 즉 금융과학, 출판, 제조, 도매 같은 경우는 차입금 없이 자기 자금으로 많이 활용을 갖다가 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보건, 시설, 행정 이쪽으로는 높죠. 차입금 의존율이 상당히 높은 구조입니다. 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본 업종별 준비된 창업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이제 개별 22개 업종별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의는 다음 시간부터, 강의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강의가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제 분석한 입장을 갖다 드리는 부분들은 다음 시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